입에 똥 묻은 줄. <laughs> 진짜 손은 아직 못 닦았어요. 이씨.
똥손, 똥손 맞네요.
<laughs> 아, 뜨거워. 덜큰놈tv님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뭐라고? 뭐라고? TV.
안녕하세요. 모라고TV의 모라입니다. 제가 유튜버 친구인 철든놈TV의 초코치킨을 봤어요. 그래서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초콜릿이랑 치킨을 사러 나왔는데 제가 혼자 먹을 거라서 치킨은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친구 편의점에 가서 <laughs> 요즘 편의점에도 치킨 같은 거 팔더라고요. 그걸 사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뿅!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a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I'm slowly.
나왔습니다. 볼까요?
Oh yeah.
보이세요? 안에 치킨? 초콜릿. 초코치킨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입니다. 아까 편의점 가서 사왔던 가나 마일드 초콜릿, 가운데 점보 닭다리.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애정하는 치킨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빅순살꼬치 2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조리 도구가 필요하겠죠. 초콜릿을 중탕할 냄비랑 그리고 스테인리스 그릇, 그리고 주걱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드디어 초콜릿 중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죠? 담가보고. 아, 잘 됐으면 좋겠네. 안 넘치겠지? 초콜릿을 잘게 지금 부셔놨어요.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씩 다 넣으면은 중탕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녹아라. 오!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타! 왜 타? 탄내나! 아, 이거 약간 들어야겠다. 여러분, 중탕도 쉽지 않네요. 여러분, 제가 좀 똥손인데, 똥손도 할 수 있단데, 아이씨. 지금 치킨 데피고 있었거든요? 치킨 지금 데핀 게 끝났나 봐요. 잠깐만 끄고 올게요. 여러분, 잘 녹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라도 얘가 뜨거워질까봐, 예, 보이세요? 초록이? 이 손잡이? 이거 뭐야? 뭐예요, 피디님? 이게 뭐라 그래야 돼? <laughs> 실리콘 손잡이?
실리콘 손잡이?
<laughs> 오늘 오랜만에 여자 피디님이 <laughs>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이 피디님 요리 잘하시는데 나 이거 하는 거 보고 되게 웃길 거야 아마. <laughs> 피디님 좀 이따 이거 먹어봐야 돼요. 기대되십니까? 말을 해라. 기대 안 됨? <laughs>
궁금합니다.
아, 초콜릿 잘 녹고 있어. 전 개인적으로 가나 초콜릿 좋아합니다.
향이 좋네요.
싸고 맛있어요. 밀크 초콜릿. 오, 잘 녹는다. 이제 다 넣고 쭉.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laughs> 이씨!
똥손, 똥손 맞네요.
<laughs> 아 뜨거! 아! 너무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덜큰놈TV는 이거 중탕 어떻게 했어요? 아, 손 뜨거워 죽겠네. Oh my god!
원래는 작은 그릇에 담가 놓고 놔두기만 해도 됩니다.
아이, 아이, 아이! 아, 여러분, 불날 뻔했어. 아니, 내 손이 불날 뻔했네. 아, 무서워. 그래, 녹고 있어요. 지금 불을 껐어요. 지금 이미 이 끓은 물 때문에 얘가 잘 녹고 있습니다. 향이 너무 좋은데? 제가 초콜릿도 좋아하고 치킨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두 개를 같이 함께 합치면 얼마나 맛있게요. 점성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다가 이제 치킨을 퐁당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넓적다리부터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무슨 맛일까, 진짜. 초콜릿이 굳을 수 있어서 빨리 발라야 될 것 같아요. 후다닥. 제가 아까 순살 꼬치를 샀잖아요. 순살 꼬치도 지금 할 수 있나 모르겠네. 두 개를 샀는데 이거 양이 지금 두 개가 안 될 것 같아요. 초콜릿 6개도 모자라네. 보이세요?
쇼킹.
오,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가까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오, 오, 오.
닭다리. 오, 오.
뭐라고? 뭐라고? TV.
여러분, 드디어 초코 치킨이 완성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난리 났어요. 지금 얘가 아직은 그래도 보이세요? 아직 초콜릿이 굳진 않았어요. 뭐부터 먹어볼까요, 피디님? 넓적다리랑 꼬치.
가벼운 꼬치를 먼저.
꼬치부터 서서 먹방.
너무 크죠잉?
커서 말로. 이게 그렇게 호불호가 크대요. 근데 일단 저는 호예요. 나쁘지 않아.
일단 딱 초콜릿 때문에 먹으면 단맛이 딱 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 짭짤한 짙은 맛이 느껴져서 딱 단짠단짠.
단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최강 단짠단짠. 피디님 먹어봐야지. <laughs> 아, 여러분 여자 피디님한테 먹여볼 거예요. 그래도 일부러 잘랐어요. 양심상. 자, 이건 시식용. 자, 준비. 아, 지금 아! <laughs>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솔직한 평. 응? 어때요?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일단 초콜릿 향이 강해서
괜찮지? 응.
치킨인 걸 일단 잊었어요.
진짜 먹을만 해요? 피디님?
근데 고기는 맛있네요.
맛있지?
고기 좋아합니다.
미니스톱 치킨 맛있다니까요? 아니, 그러면 또 먹으라면 먹겠어요?
어? 두 개까지?
아, 저기까지? 아, 진짜?
오, 제가
그러죠. 빠밤 빠밤. 과연 이게 맛있을 것인가? 근데 저는 사실 넓적다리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먹방 전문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 다 먹진 않을 거예요. <laughs> 궁금해서 먹어보는 거예요. 아, 나 너무 더럽게 먹는다. 어쩔 수가 없어. 입술 다 묻었어 지금. 이거 맛있는데? 넓적다리 치킨 자체가 워낙 맛있어서 순살꼬치보다 오히려 이 넓적다리에 초코 지금 묻힌 게 훨씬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진짜 이거 다 먹으면은 운동장 한 100바퀴 뛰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완전 극강 고칼로리. 근데 여러분 목 맥혀요. <laughs> 일단 저는 유튜브 친구분인 덜큰놈tv에서 덜큰놈님이 <laughs> 초코치킨을 이제 만들어서 직접 먹어보는 걸 봤거든요. 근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치팅 데이 날 꼭 해보겠다. 오늘은 이제 좀 먹어도 될 것 같아서 해봤는데요. 되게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저 같은 똥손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엄청 쉽죠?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초코치킨을 지금 이제 만들어서 먹어본 결과 장점은 기분이가 좋아져요. <laughs> 단 거 먹으면 사람이 되게 기분이 막 좋아지잖아요. <laughs> 근데 단점은 <laughs> 못생김주의, <laughs> 못생겨져. 아까 입술 저거 보고 깜짝 놀라서 지금 닦고 왔는데 무슨 <laughs> 입에 똥 묻은 줄. <laughs> 진짜 손은 아직 못 닦았어요. 아, 여러분 근데 한 번쯤은 이색 치킨 만들어 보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힐링 됐습니다. 덜큰놈tv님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모라고TV의 모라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항상 행복하세요. 뿅!